안녕하십니까. 군전문행정사협회 EasyArmy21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이렇게 또 영상으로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행정사협회 EasyArmy21은 이번 연휴 기간에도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국군 장병 여러분들의 고충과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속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궁금하시거나 고민, 고충 해결의 방법을 안내받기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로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긴급 상담하시는 행정사님들을 편성해서 지금 십팔 일부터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일까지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지원하고 있는 행정사님들께 전화를 드리던가 아니면 각 지역별로 대표 행정사님들 전화번호를 다음 화면에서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글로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또 고민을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EasyArmy21은 보신 바와 같이 전국 주요 도시에 군전문행정사협회 각 지역별 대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이 거주를 하거나 또는 본인이 복무지와 가까운 사무실 행정사님께 전화를 주시면 아, 친절하게 안내를 드리고 또 때로는 아, 도움이 필요하면 대리인으로 선임을 해서 아, 또 도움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예, 추석 긴급대기 기간 동안 지원뿐만 아니라 아, 평소에도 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어, 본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를 확인하시고 어, 상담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고 또 건강한 어, 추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천이십이 년 추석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면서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더 좋은 영상과 상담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민 행정사였습니다.